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2021년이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올해를 시작하며 여러 가지로 결단하고 또 계획하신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한 달을 지나보면서 그 결단이 얼마나 이루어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한 달, 지난 한 달의 삶을 우리가 잘 돌아보고 그 삶 가운데서 잘 진행되고 있었던 것들은 계속해서 실천해 나가시고 또 부족했던 것들은 보완해서 우리 남은 11날 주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느껴지는 귀한 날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지난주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무엇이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은 화려한 궁궐에서 사는 왕이나 귀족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칭송을 받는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당대의 지도자들은 오히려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를 거부하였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예수님과 또 세례 요한을 핍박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이들은 모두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은 오히려 이방에 살던 소외된 여인, 연약한 여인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던 여인, 그러나 자신의 아이를 위하여 기꺼이 자신의 존엄성을 내려놓았던 그 여인이었습니다. 진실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은혜를 구하던 여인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여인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마음이 가난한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애통하는 사람이 바로 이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에서 함께 나누었듯이 이 여인은 구원을 받았고 그 자녀를 지배하고 있었던 귀신은 쫓겨나갔습니다. 그래서 <coughs> 우리는 지난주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기 위해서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고치시고 곧 다시 갈릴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과 같은 장면을 묘사하던 마가복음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행선지가 어느 곳으로 향하고 있는지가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마가복음 7장 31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데가볼리 지역은 이방인들이 사는 지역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이방 여인 가나안 여인을 고치시고 나서 갈릴리 지역으로 돌아오시긴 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갈릴리 지역 중에서도 이방인들이 살고 있던 지역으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오늘 사역은 놀랍게도 이방인들을 향한 주님의 사역입니다. 오늘 말씀 30절, 31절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힘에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방 지역에 들어오셔서 하셨던 사역은 유대 지역에서의 사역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 이방인의 혈통을 가졌던 사람들을 유대인들과 똑같이 고쳐주셨습니다. 다리 저는 사람, 보지 못하는 사람, 말을 못하는 사람, 기타 여러 가지 장애와 질병으로 고통받는 모든 사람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모두 다 깨끗함을 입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주님의 기적을 놀랍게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원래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지만 이 예수님의 기적들을 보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방 땅에서도 분명한 구원을 선포하셨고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난주 가나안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근데 사실은 이 말씀의 속내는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드러내시고자 하는 주님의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이방 사람들에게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의 마음을 더 분명하게 드러내보기 위하여 잠시 잠깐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가나안 여인을 고쳐주시고 곧 이어서 이방 지역으로 아예 들어가셔서 사역하심으로 주님의 사역은 유대인들에게 시작되었지만 이방인들에게 이어지게 되었음을 분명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교독문으로 함께 나누었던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 42장 말씀입니다. 그 이사야 42장 말씀은 우리 예수님에 관하여 예언한 말씀입니다. 그 말씀 중 특별히 42장 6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여기서 너는 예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르시고 예수님을 잡아 보호하시고 예수님을 세우셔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을 회복시키시고 나아가 이방인들에게 빛을 드러내 주신다라는 말씀이 바로 이사야 42장 6절의 말씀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이 구약에서 선포되던 모든 언약들, 모든 말씀들을 성취하시는 분이시요, 동시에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빛이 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는, 그리고 주님의 치유에는 한계가 없고 주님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에는 모두가 초대받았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선포, 예수님께서 유대인들뿐 아니라 이방인들에게까지 역사하셨다는 이 선포는 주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게 예수님의 확장이 계속해서 이어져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닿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또 민족과 혈통을 넘어서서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세상의 기준들을 넘어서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공평하신 우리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이러한 일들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일어난 놀라운 기적, 걷지 못했던 사람들이 걷게 되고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보게 되며 말 못했던 사람들이 말하게 되고 또 움직이지 못했던 사람들이 움직이게 되는 이 기적들은 그저 2000년 전에 있었던 어느 날에 있었던 신비로운 기적이 아닙니다. 이 기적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나는 기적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볼 때, 아, 옛날에는 이런 일이 있었구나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오늘 내 가운데 임하였구나, 응하였구나 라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말씀을 읽는 우리의 태도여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치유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주님께서는 움직이지 못했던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보지 못했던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십니다. 말하지 못했던 우리로 하여금 다시 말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붙잡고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 가운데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알지 못했을 때에 우리 삶의 모든 일들은 그저 우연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 내 일은 그저 잘 되면 좋은 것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알게 되면, 우리 예수님을 붙잡고 살아가게 되면 내 모든 삶의 순간순간들이, 내 삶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요 예수님께서 역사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모든 것을 통하여, 때로는 의술을 통하여, 때로는 돕는 손길을 통하여, 때로는 말씀과 예배의 은혜를 통하여, 때로는 생각하지 못했던 기회들을 통하여, 때로는 우리의 지혜와 능력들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기적적으로 기적으로 채우신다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내 삶의 모든 순간순간들 가운데 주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우리 하나님 찬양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처럼 사람을 고치신 뒤에 이전에 베풀어 주셨던 그 이적을 다시 한번 베푸십니다. 무리를 배불리 먹이시는 기적입니다. 32절부터 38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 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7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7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4,000명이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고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일에 매진하다 보니 벌써 사흘이 지났습니다. 광야에서 이 일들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먹을 것이 모두 떨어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굶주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이들이 먹지 못하여 지칠까 걱정하셨습니다. 주님은 이전에 했던 기적 그대로 그 제자들에게 먹을 것이 얼마나 있는지를 여쭈어 보셨습니다. 물어보셨습니다. 이번에는 떡 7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전과 똑같이 무리들 또 사람들을 무리지어서 땅에 앉게 하시고 그 떡과 생선들을 축사하셨습니다. 놀랍게도 똑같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제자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라 명령하였고 모든 이들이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모아보니 7 광주리였습니다. 우리 지난번에는 12 바구니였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7 광주리였습니다. 광주리가 바구니보다 훨씬 더 커서 사람이 들어갈 정도로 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 많은 음식이 남게 된 것이죠.
이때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를 빼고 성인 남자만 세워도 4,000명이나 되었습니다. 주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출애굽의 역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떠올리게 하셨습니다. 이 오병이어는 단순히 많이 먹는 것을 넘어서서 출애굽의 역사를 떠올리는 기적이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의 노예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셔서 해방시키시고 하나님 나라의 자유로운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굶주리던 이들에게 매일매일 만나를 먹이심으로 너희의 앞으로의 삶과 생명이 하나님께서 달려있다. 하나님께서 너희의 모든 것들을 책임지시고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증이 바로 만나였습니다. 만나는 하나님의 구원되심과 생명되심을 보여주는 증표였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모든 백성들에게 하늘의 만나를 먹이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회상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구원과 생명의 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당시 5,000명을 배불리 먹고 또 남았던 12바구니가 있었습니다. 이 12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말이요, 완전함을 상징하는 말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과 풍성한 은혜 가운데 임하게 되었다는 것을 이 오병이어 기적을 통하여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큰 의미가 있었던 기적을 오늘 이방 지역에서 그대로 베푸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먹여주심과 구원하심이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허락된 것이 아니라 이방인을 포하여 모든 이들에게 허락되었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기적을 베푸시면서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을 쓰신 것 같습니다. 4,000명을 먹이고 난 뒤에 걷어들인 광주리를 세어보니 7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일곱은 유대인들과 이방인 모두에게 완전한 충만을 의미하는 단어 숫자였습니다. 이방인을 향한 주님의 구원이 이 모든 이방인들에게까지 완전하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주님께서는 오늘 기적을 통하여 선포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사람들을 먹이신 기적을 성경학자들은 급식 이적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이 단어를 처음 들었을 때 참 재밌더라고요. 우리 학교에서 주는 급식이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이 급식 이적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급식 이적을 두 번이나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이 오병이어의 기적 같은 경우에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모두에 나와 있는 기적입니다. 이렇게 다 나와 있는, 성경 전체에 나와 있는 기적들이 거의 없거든요. 그만큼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모두 중요하게 생각했던 기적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은 기적을 베푸신 이유와 그 뜻 안에 무엇보다 굶주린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무리들의 육체적 필요를 소홀히 여기시지 않는 그 사랑의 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주님께서는 이방인들을 포함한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구원과 생명이 주님께 달려있음을 보여주시고자 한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집트의 노예 생활과 같은 삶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올 수 있도록 도우시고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과 구원하심을 경험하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시고 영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12 바구니처럼 또 7 광주리처럼 우리 주님의 은혜는 풍성하고 주님의 역사는 놀랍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가 자신을 통하여 드러난다는 것을 우리 주님은 이 급식 이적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기억하라. 주님의 충만하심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기억하라. 그리하여 너희는 주님을 붙잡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이 풍성한 은혜를 매일매일 누리며 살아가라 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인생의 굽이굽이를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먹고 마시는 것을 모두 책임져 주시며 나아가 궁극적으로 우리의 영생, 우리의 생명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 안에서 붙잡아 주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 주님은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이적을 바라보면서 이러한 기적들이 그저 성경 안에만 있는 그런 놀라운 사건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이적은 우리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가르쳐 주시는 이적이요, 나아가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이적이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주시는 이 역사는 참으로 놀랍습니다. 아주 작은 씨앗이 풍성한 나무가 되는 것처럼 또 아주 적은 떡과 물고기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믿음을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베푸실 것입니다. 주님의 역사는 사람을 구원하는 역사요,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역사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우리 자신을, 또 나아가 우리 가족과 우리 공동체를, 또 우리의 사업체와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학교를, 나아가 우리의 사회를 주님의 풍성한 은혜와 구원으로 채워나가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오병이어의 사건, 또 칠병이어의 사건, 이 기적은 그저 옛날의 기적이 아니라 오늘 내 삶 가운데 일어나는 기적입니다. 그 기적은 먼저는 내 자신을 풍성하게 채울 것이요, 또 나아가서 그 기적은 내가 살고 있는 내 집안, 내 가정, 또 내 공동체, 내 교회, 내 속한 모든 사업체와 사회까지도 변화시켜 나가는 풍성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일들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일이 그저 2000년 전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일어날 사건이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 바로 오늘 이방인들에게 드러난 급식 이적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이 주는 것은 늘 한계가 있습니다. 모두에게 최고와 최선을 줄 수 없습니다. 그렇게 세상은 구분하여 등급에 따라 사람을 대접합니다. 근데 제가 이 세상의 이런 등급, 계급을 가장 잘 느끼는 곳이 바로 비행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퍼스트 클래스를 탈 때와, 저는 물론 타보지 않았습니다. 그 동영상으로 유튜브로만 봤는데요. 퍼스트 클래스와 비즈니스 클래스, 이코노미 클래스 각각의 대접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구분되어 대접받을 때 또 좋아하고 기뻐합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의 방식입니다. 세상이 이렇게 세상을 사람을 대접하는 것은 세상이 가진 것들이 늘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주시는 것은 한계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모두에게 최고와 최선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는 사람이 만들어 놓은 등급, 사람이 만들어 놓은 계급, 사람이 만들어 놓은 어떤 구분들을 모두 넘어서서 경계를 넘어 모든 사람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각자 각자에게 오셔서 그에게 가장 필요한 은혜와 사랑과 구원을 선물로 주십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말씀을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그저 유대인들만을 향한 사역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경계를 넘고 선을 넘어서서 이방인들에게까지 나아가시고 그들에게 놀랍게 유대인들과 똑같은 기적을 베푸시고 역사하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단지 유대인뿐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선포되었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 앞에서 나의 자격을 살펴보고 나의 모습을 등급 지어보고 내가 주님 앞에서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주님부터 멀 수밖에 없는 사람인가를 생각하게 되는 것은, 그것은 겸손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교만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보다 앞서서 내가 내 자신을 먼저 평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모습이든 어떠한 상태이든 어떠한 자격을 갖추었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먹이시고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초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이 충만한 은혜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나아가 우리를 통하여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 주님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시는 것입니다. 그 초대에 응답하는 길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다시 기도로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주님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모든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2000년 전 그 데가볼리의 이방인들을 만났던 그 예수님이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만나고 그 만남으로부터 동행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단지 유대 땅에서 사역을 하시고 머무르시는 것이 아니라 그 경계를 넘고 선을 넘어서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에게까지 그 사역을 확장해 나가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사람을 향한 이 놀라운 주님의 뜻이 오늘 우리에게 선포되었을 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로 주님의 놀라운 사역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의 삶을 먹이시고 채우시고 구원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삶에 아픔과 고통과 어려움들이 있다면 생명을 드러내신 예수님 앞에 온전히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참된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을 진실로 풍요롭게 하고 우리의 삶을 놀랍게 은혜로 채우신 그 하나님 붙잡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